도희가 일어나가지고 잠깐 놀리고 저는 빨래를 갭니다. 또 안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배고프다고 울 것 같아요. 밥 줘야지 그러면. 약간 시간을 끌고 주면 더 잘 먹을까봐 지금 좀 양을 늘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도희가 제가 이걸 즐거워하는 줄 알았는데 배고파서 발동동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바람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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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놀아. 엄마 빨래 개야 되니까. 우, 울지 마세요. 냠! 냠, 옳지. 밥 먹을 건데 왜 울어요? 울지 마세요. 엄마랑 소통이 잠깐 안 됐다, 그치? 밥을 먹을 건데. 옳지. 밥 맛있게. 냠냠. 음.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맛있어. 어, 어, 왜, 왜, 왜 슬퍼? 아까 밥을 못 먹은 슬픔이 아직 안 가셨어. 밥 먹으시다가 또 응아 한번 하셨거든요. 응아 치우러 갑니다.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응아 공주님. 응아 치우러 가는 길. 물을 일단 온도를 맞춰서 틀어놓고요. 엄마 발 이렇게 올려놓고 도희 손수건 여기 놓고 응아 치울 거야. 하하하. 따뜻해졌나? 아직이다. 응아 치울 거야. 도희는 이게 무슨 일인가. 따뜻해졌다 물. 응아 얼마나 썼나 보자. 이거 봐. 모빌 봐. 기저귀를 갑시다. 응, 다 했다. 엄마 이제 진짜 빨리 가지? 엄마가 대단한 엄마가 됐지? 종아리 마사지 하실게요. 허벅지 둥실둥실 하시네요, 고객님. 엄마 왔다. 아, 엄마. 우와. 와. 도희는 이렇게 했을 때 탈출하는 법을 알아요. 모다피. 아! 도희 완전 천재다, 천재. 도희는 예쁜 아가여서 혼자서 모빌 보고도 잘 놀죠. 고리 친구들이에요. 고리 친구들이 소리가 나요. 네? 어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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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했다, 잘했다, 에이, 잘했다. 까꿍! 도희야, 까꿍! 어느덧 오늘의 세 번째 수유입니다. 저는 아직 점심을 못 먹었지만 우리 도희는 밥을 먹이고 있어요. 왜냐? 저는 밥을 못 먹어도 울지 않지만 우리에게는 밥을 못 먹으면 왜 하고 울기 때문이죠. 도희 밥 먹고 놀 때 엄마는 조금 밥 먹게 타이니모빌 보고 있어. 엄마는 다 계획이 있단다. 두 번째 낮잠 때 자꾸 깨가지고 쪽쪽이 셔틀을 조금 했거든요. 이렇게 셔틀 하면서 잠 들기 조금 어려워할 때 약간 많은 생각이 들어요. 이게 쪽쪽이 물려가지고 하는 게 맞나? 수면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뭐가 맞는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책을 빨리 다시 읽어야지라고 생각하는데 맨날 제가 재밌는 책을 읽다 보니까 그러니까 육아서에 약간 소홀해지는 게 있는데 배워야 돼, 사람은. 그지? 도희야? 엄마 좀 배우세요 이렇게 말해봐. 고민이 생길 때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타이니모빌 덕분에 식사 시간을 잠시 얻었습니다. 저기서 재밌게 타이니모빌 보고 있어요. <laughs> 고맙다 도희야, 엄마 밥 먹게 해줘서. 밥을 먹어봅니다. 어제 남편이 카레를 해두고 가서 밥을 잘 챙겨 먹을 수 있어요. 남편 고맙다. 얼마나 다행이야. 도희는 타이니모빌이 뭐가 재밌을까? 너무 신기해요. 이따 두 시에 친구 놀러 온다고 했으니까 그 전에 도희 낮잠 재우고 깨어나면 같이 좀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루가 진짜 빠르다, 그죠? 친구들이 잠깐 놀러와가지고 잠깐 이야기도 하고 네 번째 수유했습니다. 이제 젖병 설거지 해야 됩니다. 친구들이 잠깐 와서 수다 떨고 갔는데 그 시간이 진짜 힐링이에요. 오늘은 남편이 안 오는 날이니까 성인과의 대화가 그리울 수 있거든요. 가까이 사는 친구들이 와주면 너무너무 너무 큰 도움이 돼요, 진짜. 친구들아 고맙다. 앞으로도 친구하자. 오늘은 친구들이 또 맛있는 것도 사다가 줬는데 이제 좀 사놔야겠어요. 친구들을 꼬시기 위해서. 주변에 육아하시는 분들 집에 많이 놀러가 주세요. 사람과의 대화가 고플 거거든요. 저도 제가 이런 말을 할, 할 줄 몰랐는데 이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타이니모빌 소리에 맞춰서 열심히 설거지를 합니다. 도희는 밥 먹고 똥도 잘 쌌고 오늘 수유량도 괜찮았어요. 잠도 잘 자고 우리 애기가 오늘 아주 효녀예요. 도희! 까꿍! 도희 까꿍놀이 좋아해요. 까꿍! 옳지. 도희 꼬꼬맘 신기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희 팔을 모아야 돼요. 조금 더 할 수 있어. <laughs> 침이 뚝뚝 떨어져요, 우리 도희. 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 마지막 육아. 우리 도희 목욕해야 됩니다. 나도 혼자서 다 시킬 수 있지. 기분이 어때? 기분 좋다고 해줘 제발. 으쌰으쌰. 아이고 예쁘다 우리 애기. 아이 깨끗해. 아이 깨끗해. 아이 깨끗해. 우리 애기 얼마나 착해. 얼른 해줄게 엄마가. 아, 까까. 얼른 해야지. 안 그러면 저희가 또 화를 낼 수 있으니까. 아이고 착해라. 말을 하나도 안 돼요 오늘. 우리 도희는 세상에 제일 예쁜 아가예요. 도희가 좋아하는 소리지. 누가 이렇게 의젓하게 머리를 잘 감아? 설마 우리 도희인가? 우리 도희가 확실하네. 화도 하나도 안 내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다 했다. 머리 다 감았다. 머리를 이렇게 잘 감는 애기가 있어요. 아유 귀여워.
어떻게 저떻게 오늘 하루도 잘 지나갔습니다. 그래도 육아 퇴근하고 한 시간 정도 티비도 보고 컴퓨터도 하고 이렇게 쉬니까 좀 충전도 되는 것 같아요. 잘 자고 내일도 한번 화이팅 해보려고 합니다. 화이팅! 내일은 남편 밤 아홉 시쯤 올 것 같은데 그때까지 또 화이팅 해보려고요. 할 수 있다. 오늘도 잘했으니까. 할 수 있어.
아침이 밝았죠? 밥 먹어야죠. <laughs> 귀여워. 밥 먹을까? 응, 밥 먹자. 응, 밥 먹어.
도희 밥 먹자. 밥 먹자. 에이, 에이. 어우, 꿀이 말이 아니네요. 아침 일어나자마자 수유를 해가지고 세수도 못했네요. 전 수유할 때 가끔 심심하면 팟캐스트를 듣는데 외롭지 않고 좋아요. 되게 편안해지는 팟캐스트입니다. 필름클럽. 우리 도희가 아침에는 아주 밥을 잘 먹기 때문에 다 먹여보는 게 미션입니다. 백칠십 다 먹어봅시다, 도희야. 할 수 있다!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일어나가지고 첫 밥을 먹습니다. 까꿍! 에이, 똥 치우러 가야 되는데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요? 아, 도희 이거 잘해요. 보실래요? 볼을 꼬집으면 탈출!
I was a ghost, I was alone. 두어진 길 속에.
오, 왜? 엄마가 이상해? 미안해. 도희야, 엄마가 노래 불러주는데 왜 울어? 엄마가 노래 불러주니까 좋지, 도희야. 엄마, 강제 공연, 강제 공연. 에치! 아유, 침 튀겨. 아이고, 침 튀겨. 엄마도 신나고 싶어. 두 번째 밥 시간이 또 왔습니다. 잠깐 댄스 타임을 가졌더니 한결 몸이 찌뿌둥한 게 좋아졌어요. 도희는 엄마가 댄스 타임 하니까 조용히 잘 기다려줬지. 어리둥절해서 잘 기다려준 거야? 엄마는 너무 신났지? 낮잠이 한 번 잘 때 얕게 잠드나 봐요. 삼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깨버리거든요. 또 연장 될 땐 또 연장이 잘 될 때도 있고 랜덤이어서 좀 고민이에요. 근데 그래도 밤잠을 잘 자니까 크면서 나아지겠거니 하고 다 완벽할 순 없으니까요. 그죠? 도희가 어느 순간 밤에 통잠을 잔 것처럼 낮에도 잘 자겠지. 그럴 거지, 도희야? 우리 도희 잘할 거지? tummy time 열심히 시키고 있어요. 낮에 열심히 운동하면 잘 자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매 수유턴마다 tummy time을 시키고 있습니다. 계속 똑같은 각도에서 똑같은 <laughs> 도희를 찍는 것 같지만 도희의 가장 중요한 일과가 요 먹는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한 번에 백칠십을 먹으려고 노력 중인 우리 도희. 노력은 사실 엄마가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팔을 왜 그러고 있어, 도희야? 오. 여러분 코코 보셨나요? Remember Me 노래 부르려고 틀어놨는데 가사가 이렇게 슬펐어요? 도희는 자고 있어서 엄마, 엄마가 이렇게 슬픈 노래 듣는 것도 모르지. 아직 호르몬 영향권인 것 같네요. 슬픔의 시읒자만 나와도 눈물 수도꼭지 열립니다. 가족 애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코코가 또 날 기억해줘, 내 꿈을 너한테 줄게 이러는데 또 슬펐네.
주책스! 도이 엄마 주책스. 먹고 배부르지만 트름도 해야지. 밥 먹고 배불러도 트름해야 돼. 밥 먹고 배불러서 자고 싶어. 트름하면 잘 수 있어요? 아이고 졸려 우리 모다피가. 음. 도이 자는 것 같은데. 엄마 그냥 들고 좀 토닥토닥 할까? 도이 졸리니까. 이건 거의 도이 밥주기 브이로그 몰아서 찍은 거 아니냐 뭐 이런 논란을 받을 수 있겠어요. 하루에 다섯 번 밥 주는 것이 제일 커다란 육아입니다. 재우는 것도인데 아 재우는 거는 찍기가 좀 힘들어요. 오늘은 도이 맘마 먹을 때 엄마도 어른의 맘마를 먹습니다. 커피를 한 잔 했어요. 지금 엄마도 밥을 먹고 싶은데 도이가 응애 하고 울어가지고 반 쪼가리 못 먹고 왔어요. 엄마가. 도이야 밥 먹고 싶어. 엄마도. 도이 먼저 먹고 먹자. 엄마 어른이니까 엄마 좀 참을게. 커피라도 마시니까 너무 좋아요. 밥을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졌지요?
장작불?
음, 음.
장작불 타는 소리 있어요. 영상을 실제로 찍어가지고.
좀 대충 한 것 같아, 도희야? 이거 엄마는 빨래하러 가고 도희는 놀러 갈까? 안 돼, 벌써 아파 먹으면 안 돼.
그런 식의 장작 타는
도희야, 잠깐만. 코딱지를 떼면은 너가 더 편하게 울 수 있어. 도희야, 알았어. 까까까까까. 저기 안에 있는데. 아! 알았어, 알았어, 도희야. 타이니모빌 보러 가자. 알았어, 알았어. 코딱지가 장난이 아닌 게 있는데, 도희야. 도희 흥 한번 해봐, 그럼, 도희야. 알았어, 안 해, 안 해. 엄마도 안, 안 빼줘. 점점 기력이 쇠해가고 있습니다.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어. 이게 뭐가 힘들어? 회사 다닐 때는 어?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퇴근도 했잖아. 넌 할 수 있어. 안 힘들어. 자꾸 약해지면 안 돼. 떡도 먹을 수 있잖아. 너무 맛있네. 애기 보고 있다 보면 허기져요. 음. 안 되겠다. 노래 한 번 더 불러야겠다. 타이니모빌 해놓고 젖병 설거지 했고 애기 빨래 돌렸어요. 뭔가 애기 잘 때 집안일 하면 지는 기분 드는 거 아세요? 그때만이라도 좀 쉬고 싶어서. 아니 쉰다는 게 뭐 딱히 하는 건 없어요. 그냥 핸드폰 하거나 아니면 뭐 책 보거나 이런 건데 먹을 거 구비해 놔야지 화도 안 나고 행복하게 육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기력을 차려서. Why is my reflection who I am inside? 이놈 새끼 너 먹고 자라. 다음 노래는 뭘 할까요? Someday I know how far I go. What is wrong with me? 야, 일어나. 엄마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데. 이제 빨래를 널어야 됩니다. 도희 자고 이제 밥 먹습니다.
몇 시야?
남편도 왔어요.
몇 시에 저녁이야?
여덟 시 이십 분에 먹는 저녁. 나쁘지 않아. 여덟 시 이십 분. 시간 괜찮아.
됐어, 오늘 저녁.
도희는 괜찮았어. 귀여워졌어.
귀여워졌어.
그러니까 도희 잘 때 뭘 하려고 안 하면 그냥 괜찮아. 그러면 내 마음이 괜찮아. 도희 잘 때 그냥 나도 놀고 쉬고, 아 오늘은 육아하는 날, 그냥 이렇게 하면은 마음이 편하고 괜찮더라고. 근데 그래서 편집 같은 걸 못해. 근데 정상적인 발달 과정이래. 낮잠을 오십 분 정도 자고 깨는 거. 밤잠만 잘 자면 괜찮은 거래. 음, 잠만 보를 낳고 싶었는데 정상적인 아이를 낳아버렸네. 내가 봤을 때 쪽쪽이 때문이야. 쪽쪽이가 빠지면 자꾸 깨는 것 같아. 오늘은 그랬어. 크면서 해결되겠지.
남편이 카레 만들어줬어.
남편 덕분에 한 끼 먹네. 행복했어? 일박 이일. 행복했어?
걱정만 해줘, 걱정만.
얼굴 보니까 많이 부은 것이 아주 푹 꿀잠 잔 것 같던데.
지금 밖에 나가면 사람들 다 코 시룩시룩 거리고 다니.
밖에 못 나가봐서 모르겠네. 나도 일박 이일 출장 갈 거야.
정했어, 어디 갈지?
아니, 그냥 말만 한 거야. 아무튼 일박, 일박 이일 혼자서 브이로그 찍으면서 육아하니까 외롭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에 다시 만나요.